학교 폭력은 우리 사회에서 계속되고 있는 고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반드시 억제되어야만 하고 사라져야만 하겠죠. 오늘 학교 폭력과 관련해서 살아있는 얘기를 전달해 주러 오신 이상훈 변호사님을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 학교 폭력에 대한 얘기를 하러 와주셨잖아요. 그럼 담당하셨던 학교 폭력 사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사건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봐 드릴게요.
네.
그래서 친구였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인 친구 세 명이 있었는데 워낙 이제 세 명이서 친하게 지내다가
음.
네.
갑자기 무슨 일인지 몰랐겠는데 사이가 좀 틀어졌나 봐요. 그럴 수 있잖아요. 뭐 마음이 상할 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문자를 보냅니다.
네.
음.
뭐 여러 여러 하다가 쫄려. 뭐 이런 문자를 보냈어요. 그리고 나머지 두 친구가 쪽지를 주고받습니다. 약간 에바다. 음, 또 약간 관종.
에바다.
뭐 이런 쪽지를 주고받습니다. 심지어 그 쪽지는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버렸는데 이 피해 학생으로 지목된 학생이 그걸 또 뒤져서 찾았네.
그렇군요.
음.
이거를 해가지고 봤더니 아, 이 학생의 필체다 라고 해가지고 선생님, 아, 누군가가 저에게 에바나 관종, 심지어 쫄려라고 했어요 라고 말을 하면서 이제 학교폭력 자치위원회에 올라가서 아, 서면 사과라는 처분이 내려진 그런 사건입니다.
아. 네. 어, 지금 강 변호사님 지금 말씀하신 에바, 관종, 쫄려 이게 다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저 모를 것 같아서 여쭤보는 거예요.
<laughs> 참나.
<laughs>
아, 이 정도는 알아요.
아, 그래요? 쫄려가 뭐예요?
쫄려.
<laughs> 그때, 그때 맞나요? <laughs> 이 변호사님?
글쎄, 제 세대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그 쫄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뭔가 상당히 위축되고
<laughs> 아니야?
네.
뭐 좀 긴장되고 뭐
응, 그니까. 응.
네.
그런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야, 너 쫄리냐? 뭐 그런 표현 쓰지 않아요?
음,
아, 정말 그 표현으로 쓴 거예요, 지금?
뭐 달달 떨고 있으면
그럴 것 같아요. 뭐 쫄리면 뒤지시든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그럼 뭐, 어. 아, 그, 그런 느낌. 아,
예,
어, 그런 거.
똑같구나.
예, 예.
음.
근데 쫄려가 왜 그렇게 안 좋은 뜻으로 해석이 됐을까요?
너 쫄려? 기분 나빠요?
아니요.
안 나빠요?
네, 안 나, 안 나쁜데.
나빴나 봐. 그 친구는 나빴나 봐.
그러면 이상훈 변호사님, 여기서 이 사건에서 행정심판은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 이 사건에서 행정심판은 그 전에 학폭위가 열렸잖아요.
네.
음.
학폭위로 서면 사과라고 하는 일종의 어, 행위, 명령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명령이 잘못됐으니까 다시 한번 봐주세요라고 교육청에다가 이제 요청을 하는 거죠.
네. 그렇군요.
네.
이 처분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간단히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학폭법이라고 하죠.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거기 제십칠 조에 보면은 일 호부터 구 호까지 해서 쭈루룩 나와 있어요. 뭐 대표적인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서면 사과.
음.
이게 제일 경미한 거고요.
네.
음.
팔 호, 구 호까지 가면 이 친구를 강제로 전학도 시킬 수 있고
아.
음.
또 이제 퇴학도 시킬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생각나. 정말 행위를 한 거는 맞지만 다른 처벌을 내려라. 그것도 오케이다 이거야. 뭐 정학 다 오케이다 이거야. 근데 양심에 반하는 사과를 강제한다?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나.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근거로 이런 걸 주장하셨죠?
네, 우선 학폭법의 해당하는 학교 폭력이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징계가 내려졌겠죠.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잘 뜯어보면 학교 폭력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행 뭐 이런 것 이런 걸로 통해서 신체나 정신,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가 돼야 학교 폭력인 거죠.
네.
음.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정말로 이 에바나 쫄려나 관종이나 신체 정신상의 피해가 있느냐, 그 정도로 이게 정말 우리끼리 노는 음?
음.
친구들끼리 할 수 없는, 도저히 수인할 수 없는 행위냐라는 점을 이제 적극적으로 조금 주장을 한 거고, 어, 이것이 다행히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음.
에바, 관종, 쫄려라는 표현이 과연 어떤 식으로 이 공격적으로 사용되는지 또는 공격적이 아닌지 이, 이 의미를 좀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상훈 변호사님께서는 이 단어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주장을 하셨죠?
네. 그림을 잘 그리는데
아.
에바,
예.
아 진짜 그림 에바네. 약간 이런 이런 얘기 이게 좀 옹색하긴 한데,
아.
그러니까 대박이다의
예.
그렇죠. 그런 약간 적극적인 표현이라고 할까?
네.
예.
그럼 관종은요?
관종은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냐면 인기니다.
관종.
아싸가 아니라 인싸다. 뭐 그런 식으로 제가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관종이라고 한다고 하면 뭔가 사람들이 바라보고 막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느낌이 있는 반면에 어, 인기가 있으니까 뭐 그러니까
음.
네.
아, 그 친구들끼리는 나름대로 칭찬의 의미다라는 방향으로 조금 아, 주장을 했죠.
처분에 또 불복을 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피해 학생 쪽에서는 그 그건 없이 그냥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됐나요?
네네네네. 일단은 저는 어쨌든 가해, 가해 학생, 아버지, 그리고 저한테 이제 사건을 맡겨주십시오 한 분의 입장에서만 사건을 처리하기 때문에, 근데 아마도 뭐 그쪽에서도 굳이 이거를 길게 끌고 갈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걸로 일단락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우리가 일 대일 그냥 개인톡이라고 하죠. 개인톡으로 예를 들면 남주님 막 욕을 썼어요. 막 모욕하는 걸 쓰고 막 무슨 충이다, 뭐, 뭐 벌레 같은 놈이다 막 이렇게 썼는데 이 경우에도 이제 변호사님이 저한테 보내셨어.
네.
막 뭐 오늘 엠씨 봤는데 막 별, 벌레 같은 놈. <laughs> 저가 제가 이제 너무 입이 싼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둘만의 대화가 아니라 이거를 어디 네이트판 같은 데 올린 거예요.
네.
커뮤니티 올리고 막 유튜브 이런 데 올린 거예요.
네.
남주는 알고 봤더니 벌레 같은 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올렸을 때 이것도 공연성이 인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변호사님도 죄인이 될 수가 있다.
네.
이런 말씀을 이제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맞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기분 나빴죠?
아, 저 갑자기 엠씨충이 됐는데, <laughs> 네, 엠씨충 됐으니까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충까지 함께 예, 빠르게 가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상훈 변호사님과 함께 이 에바, 관종, 쫄려 이런 표현들이 학교 폭력에 해당될 수도 있는지 아닌지 뭐 이런 이 또 실제로 고민을 하셨던 아주 살아있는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이번 사건에 대해서 또는 이 비슷한 것에 대해서 추가적인 질문 사항이 있다면요, 저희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질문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